어, 제가 공부할 때는 항상 본 내용을 먼저 절대 보지 말라고 합니다. 가장 먼저 봐야 되는 부분은 목차예요. 목차가 가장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목차를 보면은 내가 앞으로 뭘 배우게 될지에 대한 흐름을 여러분들이 먼저 파악을 좀 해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가장 첫 번째 이렇게 목차 나와 있는 거 있잖아요. 한번 쭉 보시면서, 그리고 제가 항상 복습할 때도 복습하는 방법 중에 하나를 말씀드리는 게 목차를 보면서 생각을 하라라고 하는 게 이제 복습에 대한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. 딱 큰 틀이 적혀져 있을 때 그냥 다 모르더라도 어, 아, 여기에서는 어떤 내용이 나왔었지. 그러니까 우리가 백지 노트 쓴다고 하잖아요. 우리 그 정도까지는 안 하고 그냥 목차를 보면서 어떤 내용들을 배웠었지, 아, 이러한 내용이 있었지라는 정도가 떠오르게 되면은 그건 복습을 잘하고 있는 것. 근데 단어를 봤는데 난 도통 여기서 뭘 배웠나 기억이 하나도 안 나. 그러면 그 파트는 본인이 자신이 없는 파트. 그럼 복습할 때 그 파트의 시간 투자를 많이 해야 될 거다.